자, 집합 x를 정의역으로 하는 두 함수가 있대요. F랑 G랑 같도록 하는 집합 x를 모두 구해라. 아, 요거 일단은 F랑 G랑 이 차 함수랑 일 차 함수랑 같을 수는 없지. 근데 정의역이 제한되어 있을 때는 같을 수 있는 가능성이 발생할 수 있다 이거죠. 즉 x제곱이랑 사 엑스 빼기 삼이 그냥은 못 같은데 같아지는 x값이 존재할 수 있다는 거니까 왼쪽으로 능가서 우리 전문이죠. X값 구해버리는 거지. 그러니까 x가 일하고 삼에서는 같아질 수 있다는 거죠. 근데 봐봐. 같아지는 집합 x, 즉 이게 그냥 집합 x를 물어보는 거지 x값 두 개를 물어보는 게 아닌 거죠. 따라서 집합 x라고 하면 만약에 일이라는 정의역에서도 이거 두 개 같아질 거고, 그리고 삼이라는 정의역에서도 얘가 같아질 거죠. 또는 정의역이 일과 삼이 되어도 F랑 G랑 같다는 성립하지. 그러니까 세 개가 나온다 이 말입니다. 이건 즉슨 원소 두 개를 갖는 부분 집합에 대한 문제였던 거죠. 대신에 누구 빼줘? 공집합 빼주고. 따라서 원소가 두 개인 그 두 개로 만들 수 있는 부분 집합의 개수 중에서 공집합의 개수만 빼라 이 말인 거니까 정답은 삼. 이렇게 답을 냅시다. 됐나? 어우, 정답은 이게 세 개 다 나와야겠네. 어우, 개수는 세 개고 정답은 요거 세 개를 다 써줘야겠네요. 됐나? 넘어갑시다. 엔드.